Maybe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네, 안녕하세요. 유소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프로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어떻게 어프로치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어프로치의 기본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어프로치를 하실 때 스탠스는 평소에 쓰시던 스탠스보다 많이 좁아져요. 그래서 어깨의 넓이보다 좀 좁아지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많은 분들이 아마 어프로치 할 때는 오픈 스탠스를 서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도 오픈 스탠스를 쓰기는 서는데 보통 오른발은 일자로 위치해 있고 왼발만 타겟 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열려있는 오픈 스탠스를 쓰는 경우가 보편적이거든요. 근데 저는 왼발이 돌아가 있는 만큼 오른발도 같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어요. 이렇게 서는 이유는 아무리 어프로치 스윙이 작은 스윙이라고 해도 몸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팔만 왔다 갔다 하는 스윙이 아니고 몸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줘야 하거든요. 근데 이럴 때 저는 왼발 오른발이 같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는 게 같이 몸통이랑 팔이 같이 움직이기가 더 수월한 것 같고, 그리고 채가 다니는 길이 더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아마추어 분들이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제 스탠스를 서셨다면 그 다음에 그립을 잡으실 때는 평소에 그립 잡으시는 것보다 한 1cm 정도? 2cm 정도 짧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립을 짧게 잡는 것도 얼마만큼 짧게 잡아야 되는지, 원래 아이언 칠 때만큼 잡으면 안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것 또한 본인의 기호에 따라서 자유롭게 해주시면 사실 돼요. 근데 짧게 잡는 이유는 우리가 이미 스탠스 작게 섰고 또 그만큼 공과 가까워졌기 때문에 짧게 잡아야 하고, 그리고 어프로치는 특히나 컵에 가까이 붙이기 위한 샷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그립을 짧게 잡아주는 게 공을 조금 더 콤팩트하게 더 정확하게 맞추는 데 있어서 쉽기 때문에 우리가 짧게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짧게 잡으신 상태에서 어프로치 할 때도 클럽 생긴 모양 그대로 두고 잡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여기서 만약에 공이 오른쪽으로 많이 위치해 있어서 손이 만으로 왼쪽으로 간다거나 이렇게 왼쪽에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어드레스 한 상황에서 클럽을 그대로 두시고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다면 공의 위치는 어디가 좋으냐? 가운데 정도가 가장 편안하고 그리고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에 용이한 부분인 것 같은데요. 아마 제가 가운데 위치에 있어도 제 오른발이 조금 왼쪽으로 돌아있기 때문에 공이 오른발에 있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공의 위치가 가운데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그러면 어드레스에 대한 건 이제 여기서 끝이 난 것 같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프로치를 하실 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크게 들었다가 이렇게 힘을 툭 빼면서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어프로치 할 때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셔서 그런지 너무 손목을 안 쓰시고 이렇게 뻣뻣하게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삼각형을 유지하는 느낌으로 이게 손이 많이 내 몸으로 이렇게 가까워지는 것도 아니고 멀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삼각형 모양만 유지하신 상태에서 백스윙하고 임팩트하고 팔로우 스루까지 하시면 이게 가장 일정하게 공을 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하면 좋으신 점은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손의 모양이 있잖아요. 이 손의 모양이 공을 맞을 때에도 일정하게 유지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처음에 어드레스 모양이 제가 중요하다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처음에 어드레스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공을 맞출 때 어떤 모양이 되느냐가 많이 좌우가 되거든요. 여기서 가장 안 좋은 습관은 어드레스 하고 백스윙 갔다가 임팩트 맞는 순간에 손이 이렇게 뒤로 가는 경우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뒤로 가는 경우는 몸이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뒤에 맞는 경우도 있지만 의식적으로 릴리즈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셔서 그런 것 같거든요. 내가 그냥 채가 떨어지는 스피드로 공을 보내시면 되는데 내가 손으로 공을 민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드레스 하실 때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스탠스, 간격, 뭐 공과의 간격, 그립 이런 거 다 생각을 다 하신 다음에 이 삼각형만 유지해서 백스윙 들었다가 이렇게 피니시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 번 더 쳐볼게요. 제가 얼만큼 삼각형이 유지가 오래 되는지 그거에 중심을 맞춰서 봐주세요. 그럼 여태까지 제가 어프로치의 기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린 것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프로치를 하신다면 다양한 상황에서도 핀 옆에 가까이 붙일 수 있는 멋있는 어프로치를 하는 골퍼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어프로치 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